향기 오래가는 추천 TOP10 1. 르샤트라 섬유유연제. 인공적인 향이 아닌 은은한 꽃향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고농축이라 조금만 넣어도 향이 잘 나는 편입니다. 너무 진한 향이 싫고 건조 후에 잔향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는 섬유유연제입니다. 2. 스너글 초고농축 섬유유연제. 부드럽고 포근한 코튼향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보풀 생성 문제가 기존 제품보다 25% 개선되었습니다. 3. 수와비텔 프로텍트향. 시트러스 향이 은은하게 나는 섬유유연제입니다. 향의 지속력이 오랫동안 남아있어서 빨래를 자주 돌리지 않고 오래 입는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호주의 국민 섬유유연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4. 다우니(엑스퍼트. 시원하고 고급진 향수 느낌이며 빨래 건조를 실내에서 많이 해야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5. 샤프란 아우라 섬유유연제. 깊은 화이트 머스크와 은은한 자스민 향이 어우러진 부드럽고 포근한 향기입니다. 독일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을 획득한 피부를 생각한 섬유유연제입니다. 6. 마미스 초고농축 섬유유연제 화이트플로럴. 150년 역사를 가진 MANE의 최고 품질의 고급스러운 향기를 함유하였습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성분의 구연산과 천연소금을 사용해서 잔염을 걱정이 없습니다. 7. 버넬 프레쉬모닝 섬유유연제. 향기 캡슐 대신 에센셜 오일을 함유하여 더 풍부하고 순수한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8. 피존 레귤러 섬유유연제. 플라워 에센스의 꽃의 향기를 그대로 담아서 향기가 더욱 풍성하게 느껴집니다. 저온 블렌딩으로 향 손실을 최소화했기 때문에 향기가 오래도록 남습니다. 9. 쿤달 초고농축 섬유유연제. 대표적인 향으로는 일랑일랑향이 있습니다. 피마자 오일, 콩오일 등 식물에서 유래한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여 순합니다.